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fifteenth of October twenty twenty-five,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한미반도체 and 두산테스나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수요일 날 좀 많이 올랐습니다. 삼 점 칠일 퍼센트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 상승폭을 조금 확대 사 점 이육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은 특별한 소식은 없었고 이제 어제 실적 발표, 음, 좋은 영업이익이 있었는데도 조정을 많이 받았다가 오늘 다시 올라가는 모양새고, 어, 일단은 뭐 계속 저 그 성과에 따라서 좀, 어, 보너, 그 주식으로 이제 보너스를 주는 거죠. 그 이슈가 계속 있었고, 음, 매크로 이슈 계속 이제, 에, 미국과 중국과의 에, 협상이 뭐 다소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래도 해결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픈 에이아이의 광폭 행보가 있는데 오픈 에이아이가 아직 흑자가 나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빅테크들 기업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흑자를 바탕으로 해서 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지만 흑자 범위 내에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픈 에이아이는 그게 아니라 조금 리스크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 워낙 또 샘 올트만이 뭐, 어, 이런 어떤 돈을 조달하는 능력은 탁월하니까 일단은, 음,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는 어, 좀 도움이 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는 뭐 저는 삼성전자 주가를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뭐 삼성전자 우선주를 조금씩 했었는데 지금은 삼성전자는 갖고 있지 않고 뭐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주식을 다양하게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익이 나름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굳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볼 필요를 못 느끼고는 있는데, 음, 또, 어, 좀 이렇게, 음, 깊게 공부하기가 시간적으로 좀 힘드신 분들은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매매를 하셔도 뭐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삼성전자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음, 한미반도체가 오늘 또 급등했습니다. 십 점 삼삼 퍼센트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 상승폭을 조금 더 확대해서 십일 점 팔구 퍼센트 올랐는데 십사만 사천 원. 결국은 한미반도체가 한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는 갈 것 같아요. 물론 중간중간에 또 막 한번 조정을 또 뭐 받았다 뭐 여러 가지 뭐 up down이 있겠지만 결국은 예전에 뭐 한 십구만 팔천 원, 이십만 원까지 갔었는데 그 전고점을 충분히 뚫지 않을까, 그 정도의 실적이 앞으로 뒷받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십칠 일 날이니까, 어, 금요일 날 한미반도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아마 실적은 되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두산 테스나가 오늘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 장중에 십칠 점 칠이 퍼센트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더 상승폭을 확대해서 십팔 점 일육 퍼센트 올랐는데 천칠백억 정도 어, 테스트 장비를 구입을 한다고 하는데 아마 어, 기업이 이렇게 선제적으로 투자를 많이 한다는 건 앞으로 장비가 음, 아, 매출이 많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어, 되는 것 같고, 두산그룹 자체가 요즘 어, 워낙 어, 원래 이제 두산그룹이 현금이 좀 어려웠던 기업인데 최근에 실적이 좋아지면서 어, 현금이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또, 음, 에스케이 실트론도 인수하려고 지금, 음, 저울질 중이라고 그러는데, 두산이 하여튼 반도체 쪽으로 또, 어, 두산 모기업이 또, 어, 반도체 기판을 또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산 테스나, 어, 긍정적으로 좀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비가 어제 하루 쉬었다가 오늘 오전에는 괜찮았는데요. 날씨가 저녁 좀 한 뭐 다섯 시, 여섯 시 이때부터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어, 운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영어 표현은 뭐 How are you doing today? Not bad yourself. 그다음에 I'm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그다음에 I'm working on it. 이렇게 요거 계속 하고 있죠. 그다음에 I look like my father. I have my father's eyes. What's the weather like? 그다음에 How long have you been in Korea? I have lived here um, seven years. 뭐 이런 표현들 어, 계속해서 어, 어쨌든 aiming for the 하루 열 번씩 들으면서 기본적인 표현을 완전히 입에서 붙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